제가 칠십 년대에 이촌동으로 제가 이사를 갔는데, 그때 제가 사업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 교회에 가서 감사 헌금하고 십일조 헌금을 했는데 아마 그 교회에서 액수가 제일 컸던 모양입니다. 월요일 날 목사님이 제 사무실을 찾아오셨습니다. 그래서 마침 재직회 서기가 공석인데 재직회 서기가 좀 되라고. 그래서 일주일 만에 그 교회 재직회 서기가 됐는데요. 재정까지 다 보게 됐는데 늘 교인석에 앉아 있다가 비로소 커튼 뒤에 들어가서 교회의 모든 내부를 본 겁니다. 왜 목사님들이 이렇게 할까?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? 목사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? 참 많은 것을 생각했습니다. 그러다가 뜻하지 않게 하나님께 잡혀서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되고 또 목회를 하게 되면서, 그래, 내가 그때 교인석에 앉아서 왜 목사들이 저럴까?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? 라고 생각했던 건 절대 하지 말자. 제 사십 년 목회의 원천이 그겁니다. 제가 목회하던 교회는 그날 순서 맡은 사람 이외에는 어떤 이름도 없습니다. 설교, 이재철, 목사라고도 붙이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 앞에 다 같은 성도들이 예배드리는데 목사, 장로, 권사, 직분 왜 붙여? 아까 말씀드렸듯이 헌금봉투의 이름은 아예 없었고요. 원장은 이름까지도 다 공개했고요. 왜 이렇게 주보를 돈을 많이 들이지? 제가 출판을 했기 때문에 주보를 단색, 단색으로 인쇄하는 것, 투 칼라로 하는 것, 쓰리 칼라로 하는 것, 그 단가가 얼마가 차이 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다니던 교회는 목사님이 새로 오셔서 주보를 칼라로 해가지고 소책자로 만드는데 왜 이러지? 교회가 이런데 돈 쓰면 안 되지 않아? 그래서 저는 사십여 년 동안 목회하면서 제가 목회하는 교회는 에이포 용지 검은색 원 칼라로 한 장으로 주보를 만들었습니다. 스무 살 이상 되는 교인으로서 세례, 세례받은 지 일 년 이상 된 교인은 전부 돌아가면서 기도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장로님들 평생 단에 가서 올라서서 기도하시는데 되게 똑같습니다. 내용이. 이십 대 청년들이요, 기도 순서자가 되면 일주일 전에 본인한테 통보가 가거든요. 이십 대 청년들이 기도하면 늘 마음에 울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배 시간에 제일 앞자리에 앉았다가 설교 시간에만 올라오고 제일 밑자리에 교인들하고 같지 않고 그 예배, 저 그날 기도하는 사람이 제 옆자리에 앉는데 청년들이 기도하고 내려오면 펑펑 웁니다. 제가 제 주머니에 있는 손수건을 청년들에게 준 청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저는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이거는 비성경적이고 비개혁적이고 비합리적이야 했던 것은 전부 다 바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.